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빗소리가 너무 심해서 이렇게 마이크를 좀 장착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최근 영상을 많이 올리지를 못했어요. 이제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왜 안 올려주시냐고 문의도 많이 주시고 하셨는데, 어, 저희가 이제 여름이라는 계절 자체가 다육이한테는 굉장히 힘든 계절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다육이가 굉장히 또 안 이뻐지는 계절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 계절에는 여러분들께 정말 이쁜 다육식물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저희 마음에는 너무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가을부터 정말 이쁜 모습 보여드리자 하는 마음에 가을까지 기다렸습니다. 이제 슬슬 가을이 되기도 했고 다육이들이 어느 정도 이뻐지는 계절이기도 해서 어 이제 조금씩 올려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오늘 만나볼 다육식물 만나러 가보시죠. 자, 우선 이 다육식물 소개하기에 앞서 이 다육식물 같은 경우 저희가 판매하지 않는 저희 농장 소장품이고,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다육식물을 택배 거래하지 않음을 미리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다육식물의 이름은 온두라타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. 발음하기에 따라서 뭐 온둘라타, 온두라타 뭐 그렇게 여러가지 이름을 불리는데 어쨌든간 온두라타라고 하는 다육식물이에요. 처음 봤을 때 약간 좀 느낌이 염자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나죠. 이 멋진 목대하며 이 끝에 보이는 이런 느낌들 보면은 아, 이게 염자가 아닌가 할 정도로 염자랑 굉장히 비슷한 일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온두라타의 특징들을 한번 봐보자면은 우선은 이 잎장에 있어요. 잎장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 잎 끝이 약간 좀 붉은 색감으로 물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색이 물들어 있는데 붉은 색감이 가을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강해집니다. 굉장히 좀 이쁜 다육인데 아직은 그래도 색감이 좀 연한 느낌이 있어요, 확실히. 그리고 이 끝이 가끔 가다 보면 이렇게 어 그 드레스에 그 뭐라고 하죠? 아니요, 풀이 종류처럼 어, 이 끝이 좀 하늘하늘한 이런 느낌. 아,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잠시만요. 자, 이런 느낌으로 이 끝이 약간 보이죠? 하늘하늘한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. 꼭 드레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, 또 한 가지 어, 잎장 자체가 어, 일반 다육이는 좀 초록색이 강하다 하면은 약간 이 온두라타의 잎장의 색감은 좀 연두색에 가까운 색감이에요. 연두색 같은 경우 약간 눈에 편안한 그런 색감 아닌가 싶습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염자와 같은 느낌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염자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이냐면은 이 목대가 아닌가 싶어요. 지금 보이는 것처럼 목대가 굉장히 멋있게 수형을 잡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꼭 큰 나무를 좀 축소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자, 아래 한번 기둥을 한번 봐보자면, 자, 기둥 또한 이렇게 멋지게 자리 잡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두껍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온두라타 같은 경우는 한 몸으로 이렇게 퍼진 다육이 중에 한 가지입니다. 굉장히 멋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보면은 목대가 너무나도 훤칠하게 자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이게 꼭 진짜로 반할 정도로 이런 종류의 다육식물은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도 좋아하시지만 남성분들이, 다육에 관심 없던 남성분들이 이런 목대를 보면은 이 식물에 관심을 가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가 또 온두라타, 그리고 뭐 이런 염자 종류가 그런 종류에 속하죠. 그래서 이렇게 오래 키우면은 여러분들께서 분재 있잖아요. 분재와도 같이 키울 수 있는 게, 지금 보시면 목대가 굉장히 두껍잖아요. 이런 두꺼운 목대를 이제 형성시켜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뭐 커팅을 하시든 정리를 하시든 하셔가지고 정말 분재와도 똑같이 어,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형으로 키울 수가 있다는 거, 일반 다육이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식물 중에 한 가지죠. 자, 마지막으로 정말 좋은 장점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, 염자 종류도 그러고 이런 온두라타도 그러고 여름에 일반 다육식물보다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여름에는 당연히 모든 다육식물들이 전부 다 힘들어하는 계절이 맞기는 해요. 맞기는 한데 일반 다육이보다는 조금 더 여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염자 종류랑 여기 앞에 있는 온두라타 종류입니다. 어, 강한 햇빛에도 그러고 전체적으로 어, 조금 더 일반 다육이보다는 여름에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. 다만 그렇다고 뭐 여름에 너무 건강하고 뭐 그런 것보다는 일반 다육이가 망가질 때 이 아이들은 조금 더 덜 망가진다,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다육이들은 초보분들한테도 적극 추천하는 다육이 중에 한 가지예요. 여름에도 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사실 키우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굉장히 무난한 다육식물, 키우기 어렵지 않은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이고, 이렇게 목대가 있는 다육이는 당연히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겠지만 목대가 아닌 좀 저렴한 아이들, 조그만 아이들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온두라타 한 번쯤은 꼭 키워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정말 오래 키우면은 이런 목대를 형성할 수 있어요. 뭐 십 년 이상은 키워야 되겠지만 여러분 도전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조금 더 열심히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할 테니 앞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